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제가 기술교육 방충망 실리콘 이 두 가지 기술교육을 지금 한 지가 무료교육 5년, 그 다음에 지금 평일날 유상교육 이렇게 지금 7년차 제가 접어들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고 기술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문의 전화가 많이 옵니다. 그 전화하시는 분들의 질문 내용은 거의 추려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루 배워서 과연 실전에 가능할까? 방충망 창업이 가능할까? 뭐 이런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배우고 가서 마케팅 홍보 방법 결과는 또 어떻게 낼 수 있는가? 정말 배운 대로 뭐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요 두 가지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매일 받습니다. 정말 많은 질문들을 계속 같은 반복된 질문을 받다 보니까 저 스타일은 아닙니다만은 하도 그렇게 묻는 분들의 마음, 심정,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저라도 확인해 보고 싶고, 그렇지만 제가 그런 걸 굳이 밝히고 이러진 않았는데, 하도 이제 다녀가시는 분들이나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늘 같은 심정이라서 오늘 제가 이 영상 말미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의 결과와 그 다음에 또 교육 다녀가신 분들이 저하고 통화한 내용과 또 이제 36된 애기들 키우는 엄마가 방충망 배운 지 한 2달 정도 됐습니다. 실리콘 방충망 배운 지가. 그 현장에 제가 직접 잠깐 다녀온 이런 결과 이런 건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오시기 전에 많은 궁금증 당연합니다. 하루 정말 배워서 될까 뭐 이런 얘기들인데, 이런 젊은 여자들이고 뭐 이런 사람들도 그냥 배워서 이렇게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너무 염려 그렇게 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 영상 잠깐 찍었습니다. 이 영상 끝나고 나서 문자와 그 다음에 음성통화, 그 다음에 현장 사진, 이 동영상 이거 잠깐 참고해 보시면 아마 조금 안심이 되실 듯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화기는 제가 이제 교육 상담을 주로 받거나 또 교육 받고 가신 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가끔 궁금하거나 이럴 때 문의도 하고 하는 교육 전용 전화입니다. 이 전화기에 교육 받고 가신 분들의 결과 음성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은 축하합니다.
아니, 아예 감사합니다. 이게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비수기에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이렇게 특히나 롤 방충망 20개 주문을 받았다는 거는 아주 좋은 일이네요.
아, 예. 예.
그죠?
아, 그거 말고도 지금 방충망이 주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다시 크게 이야기해 보세요.
주문장이 방충망들 일반
그거 말고도 방충망 주문이 너무 많아서 일하지, 그죠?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제가 원래 하는 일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원래 너무 많아서 원래 하는 할 수 없다고 지금 이렇게 교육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됐고. 자, 지금 롤 방충망 그 정도 사이즈면
네.
네네.
지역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가격은 한 15,000원에서 3만원 정도 할 거예요.
네. 네, 원가가, 네.
네, 그러면 이제 시공비라는 거는 한 개 보고 갈 때하고 몇 개 할 때 다르겠죠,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20개 정도 같으면 그 집에서 또 이 대화 내용 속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해보라고, 다시 한번 말해보라고 이런 표현이 나올 겁니다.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들 교육을 받으러 오신 분들이 교육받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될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하필 이 통화가 교육 오신 분들하고 점심 먹으러 가는 차 안에서 이 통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뒤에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길래 <laughs> 내가 그거 들으시라고, 한 번 더 크게 이야기해 보라고, 크게 이야기해 보라고 뭐 이런 결과인데, 이런 것들이 교육받는 분들이 제일 궁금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블로그라든지 이런 게 아니고 실전 마케팅이라는 게 어떤 건가, 이런 단적인 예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치즈? 생그로도 먹어도 맛있고 견과류 해가지고.
수지야, 얼굴 한번 들어봐.
네. 부끄러워.
<laughs> 얼굴 들어봐라, 얼굴 나오게. 실전창호입니다. 오늘 제가 하루 시간이 나서 저희 방충망 배운 36 애기들 키우는 엄마가 혼자서 땀 뻘뻘 흘리고 아파트에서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현장에 위로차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많이들 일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수지 이야기 한번 해보지.
네, 인생 역전했어요.
하루 몇 집 정도나 하지, 요즘?
하루에 5집, 평균적으로는 3집 정도 하고, 많게는 5집, 6집 정도 하고 있어요.
야, 그럼 하루 얼마 버냐?
진짜 못 벌 때는 20에서 30, 조금 괜찮게 벌 때는 60에서 70 정도 벌고 있어요.
어이구, 인생 역전이다, 그지?
<laughs> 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